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웹 서핑을 하다 보면 움직이는 짧은 이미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들의 대표적인 포맷이 gif입니다. 이 GIF 이미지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움직이는 짧은 GIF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전문적인 이미지 에디터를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맥 오에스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키노트 앱을 사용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맥 컴퓨터의 키노트 앱에서 동영상을 이용하여 GIF 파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키노트의 버전이 최신 상태인지 확인합니다. 키노트를 실행하고 빈 문서를 만듭니다. 그리고 슬라이드의 비율을 십육 대 구에서 일 대 일로 변경합니다. 슬라이드의 비율을 변경하고자 하면 오른쪽 사이드바 위쪽에 도구 메뉴에서 문서 탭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쪽 슬라이드 크기 옵션에서 사용자화를 클릭합니다. 대화 상자가 뜨면 슬라이드 크기를 천팔십에 천팔십으로 입력합니다. 그러면 정사각형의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좌측 상단의 슬라이드 크기 옵션에서 스크린 사이즈를 축소하면 전체적인 작업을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다음에 동영상 하나를 드래그해서 키노트 슬라이드로 가져오겠습니다. 이 동영상의 이미지로 GIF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GIF 파일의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서 동영상에서 십 초 이내의 장면을 추출해 보겠습니다. 슬라이드에 삽입된 비디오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 사이드바 위 도구 메뉴에서 포맷을 클릭합니다. 동영상을 클릭하고 아래쪽에 다듬기 옵션에서 슬라이드 다듬기 핸들을 드래그해서 in point와 out point를 사용하여 원하는 장면을 추출합니다. 선택한 동영상을 재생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동영상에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슬라이드 상단 도구 막대에서 텍스트 도구를 선택합니다. 텍스트를 입력하고 슬라이드 안에서 위치를 지정합니다. 오른쪽 사이드바에서 텍스트 도구를 사용해서 폰트 크기와 색상 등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슬라이드를 GIF 파일로 내보내기 하겠습니다. 키노트 메뉴 막대의 파일 메뉴를 클릭하고 다음으로 내보내기에서 움직이는 GIF 옵션을 선택합니다. 내보내기 대화 상자에서 슬라이드 수량은 일로 합니다. 다음에 해상도와 프레임 수에 따라서 GIF 파일의 크기가 정해집니다. 가장 아래쪽에 보면 해상도가 표시됩니다. 천팔십에 천팔십은 파일 사이즈가 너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해상도를 조정합니다.
칠이공, 사팔공 등 해상도를 줄여갈수록 파일 사이즈는 줄어듭니다. 프레임 수 역시 삼십 프레임에서 십오 프레임으로 줄이면 파일 사이즈가 작아집니다. 최종 출력물 상태는 정확히 알 수 없으므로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야 합니다. 이번 예제에서는 칠이공에 십오 프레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동 실행 시간은 영으로 해서 looping 시 지연이 되는 시간을 없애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투명 배경을 포함하여 내보내기 옵션은 해제합니다. 지금 만드는 GIF 슬라이드에는 투명 배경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파일 이름과 저장 위치를 정하고 내보내기를 합니다. 이제 파인더 메뉴에서 만들어진 GIF 파일을 확인합니다. 파인더 미리 보기 윈도우의 정보 섹션에서 파일 크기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GIF 파일은 이제 온라인상에서 포스팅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맥 오에스의 무료 앱인 키노트에서 동영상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GIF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